당시에 로마가 그 근방을 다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로마는 이스라엘도 역시 로마의 속국으로 만들고 이 이스라엘을 효과적으로 통치하기 위해서 괴뢰 정부를 세웠는데 그 괴뢰 정부의 수반이 헤롯 아그립바 1세입니다. 그때 이스라엘은 유대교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 승천하시고 성령께서 오셔서 이제 교회를 세우셨는데 이제 막 시작한 기독교의 교회를 눈에 가시처럼 여기고 어떻게 하면은 저 교회를 없애버릴까 그러던 차였습니다. 이런 상황을 간파한 헤롯 아그립바 1세가 그 유대교 종교 지도자들에게 잘 보이려고 초대교회 지도자인 야고보 사도를 시범 케이스로 잡아 죽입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가 기독교에서 첫 순교자가 됩니다. 그러자 유대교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좋아합니다. 그래서 헤롯은 자기의 정치적인 입지를 강화하기 위해서 더 초대 기독교 교회를 핍박을 단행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베드로를 잡습니다. 체포해서 감옥에 집어넣습니다. 그런데 3절 4절에 보면은 그때는 이제 무교절 기간이기 때문에 무교절이 끝나면은 베드로를 감옥에서 끌어내서 죽이려고 맘먹고 있었습니다. 이제 내일이면은 이제 베드로가 감옥에서 끌려나와 이제 처형 당할 날입니다. 그때 베드로가 투옥된 상황은 어땠느냐? 베드로를 지키는 군인이 16명이었습니다. 16명이 4교대로 4명씩 지킵니다. 하루에 6시간씩 4교대로 지키는데 2명은 베드로의 양팔에다가 쇠사슬을 묶어서 베드로의 팔과 군인의 팔을 연결시킵니다. 양쪽에. 그러니까 베드로가 도망갈 수가 없는 거예요. 군인이 잠단다 하더라도 베드로가 가면은 그 쇠사슬 때문에 군인도 깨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2명의 군인은 이제 문이 3개가 있는데 그 첫째 문과 둘째 문을 지킵니다. 문은 닫혀 있고 군인이 지키고 저 바깥 문은 또 철대문이고 베드로는 양쪽에 쇠사슬로 묶여있고 군인들과 함께. 그러니까 베드로가 풀려날 확률은 몇 프로예요? 0%입니다. 도저히 풀어날 수 있는 확률이 아니라고 말씀이에요. 초대교회는 이제 갓 시작했는데 지도자인 야고보가 순교당하고 또 베드로까지 또 죽게 되면은 이 초대교회는 절망입니다. 어느 정도 기반이 다 꺼진 다음에 베드로가 죽으면 괜찮은데 막 시작했는데 베드로마저 순교당하면은 이 초대교회는 절망이고 극한 상황이라고 말씀해요. 앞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5절 한번 같이 읽읍시다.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우리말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은데 헬라 원어에 보면은 그러나란 단어가 빠져 있습니다. 헬라어로 데라 하는데 영어 성경 NIV 보면은 but이 나옵니다. 이 초대교회 성도들은 아주 극한 상황에 있어요. 베드로가 도저히 출옥할 상황이 아니라고 말해요. 앞이 캄캄합니다. 절망 가운데 있습니다. 낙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포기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 상황에서 초대교회는 낙심하지 아니하고 절망하지 않고 자포자기하지 않고 뭐 했다? 하나님께 기도했다 그 말. 아멘. 많은 성도들이 세상을 살다가 참으로 힘들고 어려울 때 되면은 절망하고 낙심하고 포기하고, 아, 하나님이 나를 버리시는가 보다 하고 교회를 떠나고 맙니다. 그런데 인간이 자신의 힘으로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앞이 캄캄한 거예요. 이제는 꼼짝없이 죽었구나. 그때가 바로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할 때입니다. 그때가 바로 전능하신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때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인간적으로 절망의 때가 역설적으로 하나님의 그 전능하신 역사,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라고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 사는 것이 힘든 걸 아시고 인간의 힘으로 많은 어려움이 있는 걸 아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에게 강력한 영적인 무기를 주셨습니다. 그게 뭐냐? 기도입니다. 아멘 따릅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강력한 영적인 무기 기도를 주셨습니다. 아멘. 예. 하나님께서 세상 사는 것이 힘든 걸 아시고 너희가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할 것이라고 약속하셨어요. 예. 무디 목사님은 이와 같이 이야기합니다. 답시다. 기도는 하나님의 자녀가 가진 가장 강력한 무기다. 아멘. 예. 기도는 하나님의 자녀가 가진 가장 강력한 무기라. 신학자 앤드류 머레이는 이야기를 기도는 인간의 무능과 하나님의 전능이 연결되는 고리다. 인간은 연약합니다. 능력의 한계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합니다. 그 인간의 무능과 하나님의 전능이 연결되는 고리가 뭐다? 기도다. 그 말씀. 에이브라함 링컨 대통령은 이와 같이 이야기합니다. 나는 몇 번이고 무릎 꿇고 기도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것 기도 외에 어떻게 해도 할 수 없다는 것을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나 자신의 지혜로 그러한 사태에 대처하는 데 불충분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대통령으로서 여러 가지 많은 문제가 있는데 자기 힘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왜? 기도만이 이 문제를 해결해 준다고 링컨이 믿었기 때문에 기도했습니다. 스펄전 목사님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기도하지 않고 성공했으면 성공한 것 그것 때문에 망한다. 기도하지 않은데 만사 형통한다? 잘 나간다? 그 사람은 교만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신이 잘났다는 거예요. 교만이 머리 끝까지 닿으면 그 사람은 망합니다. 어떤 사람은 이와 같이 이야기합니다. 옷을 만드는 것은 재단사 일이고 구두를 수선하는 것은 구두장의 일이고 기도하는 것은 누구의 일이다? 그리스도인의 일이다. 그 말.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다? 기도다. 그 말씀.
빌리그람 목사님은 또 이와 같이 얘기합니다. 따릅시다. 기도는 아침의 열쇠요, 저녁의 자물쇠이다. 무슨 말이에요? 하루를 기도로 시작하고 또 하루를 기도로 마친다, 그 말씀이에요. 그럴 때 그 하루가 성공적으로 진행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옆에 분이 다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하루를 마칩시다. 세계적인 미국의 자동차 회사인 제너럴 모터사의 최고의 기술자 찰스 캐트릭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은 자동차 회사뿐만 아니고 미국 사회에서 너무 잘 알려진 분입니다. 어떤 한 모임에서 사회자가 이 캐트릭 씨의 손을 이렇게 들어 올리면서 당신이 이제까지 이 일로 한 일 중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 무엇이었습니까? 물었어요. 사회자나 거기에 있던 많은 참석자들이 틀림없이 이 손으로 신차를 만든 일이었습니다. 그렇게 대답할 줄 알았는데 이 캐트링 씨가 뭐라고 했느냐? 이 손으로 한 일 중 가장 중요한 일은 두 손을 잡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지혜와 여러 가지 능력을 주셨습니다. 이렇게 대답했다, 그 말씀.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강력한 영적 무기인 기도를 주었는데 우리 그리스도인은 너무 바빠서 일에 쫓겨서 이 기도라는 영적 무기를 녹슬게 사용하지 않아요. 사도 바울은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우리에게 명령합니다. 여러분, 기도하는데 돈 얼마 들어가요? 예? 기도 한 시간 하는데 얼마씩 내라고요, 하나님이? 예? 기도하는데 돈 하나도 안 들어가요. 기도하면 모든 장애물이 다 없어집니다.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됩니다. 아멘? 그런데 왜 사용하지 않느냐고 말씀해요. 뭐가 그렇게 바빠서 기도 안 하니까 앞길이 막히는 거예요. 기도 안 하니까 가정에 문제가 생기고 자녀들 문제가 생기고. 우리나라가 왜 이렇게 어려운 줄 아세요? 한국교회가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남의 대통령 책임이 아니에요. 우리 책임이에요. 아멘들 안 하시네. 대통령 잘못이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깨어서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나라가 이렇게 혼란스럽다고 말씀해요. 아멘.
자, 초대교회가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기 시작하자 그 기도가 하나님 보좌에 상달되자 하나님께서 움직이기 시작하십니다. 누구를 보내셨어요? 천사를 보냅니다. 7절 같이 읽읍시다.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자, 천사가 그 옆에 있는 군인들을 재웠는지 눈을 멀게 했는지 모르겠지만은 천사가 와서 베드로 옆구리를 치면서 빨리 일어나라. 그러니까 그 쇠사슬이 벗어지는 거예요. 그 옆에 있는 군인들이 깨달아요, 못 깨달아요? 못 깨달아요. 그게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씀해요. 네. 자, 8절 같이 읽읍시다. 천사가 이르되 띠를 띠고 신을 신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그대로 하니 천사가 또 이르되 겉옷을 입고 따라오라 한데 9절 베드로가 나와서 따라갈새 천사가 하는 것이 생시인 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가 하더라. 10절에 이에 첫째와 둘째 파수를, 그 파수에 그 지금 문이 있는데 거기에 누가 지키고 있어요? 군인이 지키고 있는데 그 군인의 눈도 멀게 한 거예요. 안 보여. 이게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씀해요. 문이 저절로 열려요. 그 세 번째 마지막 시내로 통한 쇠문이 이르니, 쇠문에 이르니 문이 저절로 열리는지라. 아멘. 이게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씀. 100%가 그 감옥에서 빠져나올 확률은 0%예요. 도저히 빠져나올 수 없는 상황이라고 말씀해요. 그런데 초대교회가 낙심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께 뭐 했더니? 부르짖어 기도했더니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더라고 말씀해요. 아멘. 여러분 앞길이 캄캄해요? 앞길이 안 보입니까? 네. 이때는 뭐 할 때요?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할 때라고 말씀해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가지고 11절 같이 읽읍시다. 이에 베드로가 정신이 들어 이르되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 알겠노라. 아하, 이게 꿈이 아니구나. 내가 환상을 보는 것이 아니구나. 이게 실제 일어난 일이구나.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셨구나.
깨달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12절에 같이 읽읍시다. 깨닫고 어디로 갑니까? 마가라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거기서 뭐 하고 있었어요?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서 놀고 있었더라? 뭐 하고 있었더라? 기도하고 있었더라. 그 말씀. 아멘. 거기에 가보니까 베드로 자기를 위해서 성도들이 합심해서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었더라. 그 말씀이에요. 예레미야 33장 3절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너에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누가복음 11장 8절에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라. 누가복음 17장 8절에 하나님께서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하나님의 자녀들이 밤낮으로 하나님께 부르짖고 간구하는 그 기도를 어찌 하나님 외면하시겠느냐? 반드시 응답해 주시리라 약속하셨어요. 아멘. 마태복음 7장 7절 8절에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는데 이빨 다 부러지라고 돌을 줄 애비가 어디 있겠느냐? 아들이 배고파서 생선을 달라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줄 애비가 어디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아무리 악독한 자라도 자기 자식에게는 좋은 것으로 주는데 하물며 하늘에 계신 좋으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믿습니까? 우리 예쁜 손을 잡으시자. 우리 아버지는 참 좋으신 분이십니다. 믿습니까? 예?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악한 자도 좋은 것을 주시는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어찌 구하는 자에게 우리가 구하는 것 이상으로 채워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18편 6절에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 귀에 들렸도다. 내가 환난 가운데서 앞이 캄캄할 때 절망할 수밖에 없고 낙심하고 자포자기 할 수밖에 없어요. 내 인생이 이제 끝났다. 그때 성전에 와서 하나님께 예수 이름으로 부르짖고 기도하면 그 부르짖음이 하늘에 상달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14장 13절 14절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예, 내 이름으로, 누구 이름으로?
예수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하나님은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한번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런데 700년, 800년 후에 그 약속이 이루어집니다. 반드시 이루어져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어요. 너희가 성전에 와서 예수 이름으로 부르짖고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해 주시리라고 약속하셨어요. 믿습니까? 어떻게 기도해야 되느냐? 믿음의 기도를 올리시기를 바랍니다. 야고보서 1장 6절 8절에 보면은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빌려 요동하는 바닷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하나님이 들어주실까? 하나님 정말 계실까? 안 들어주실까? 들어주실까? 왔다 갔다 하지 말라고 말씀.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전능하시고 내 기도를 듣고 계시고 반드시 응답해 주시면 믿으라고 말씀해. 그러니까 의심이 올 때 의심에 빠지지 말고 얼른 그때 또 기도하시라고. 제 체험으로 봐서는 좌우간 쉬지 말고 기도해야 돼요. 왜? 의심마귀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계속 기도, 계속, 계속 기도해. 두 번째, 간절히 기도해야 됩니다. 5절 하반절에 보면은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들어주셔도 좋고 안 들으셔도 좋고 마음대로 하세요. 그런 기도는 응답받을 수 없다 그 말씀. 야곱이 얍복강에서 하나님께 목숨 걸고 기도했듯이 하나님께서 저를 축복해 주시지 않으면 절대로 당신을 놓을 수 없습니다. 목숨 걸고 달라붙었듯이 다윗이 사울왕이 자기를 죽이려고 할 때 하나님께 목숨 걸고 달라붙었듯이 히스기야가 죽을 병에 걸렸을 때 벽으로 향하고 목숨 걸고 기도했듯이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께 목숨 걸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합심 기도. 기도는 혼자 하는 것보다도 여럿이서 함께 할 때 더 강력하게 역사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12절에 보면은 몇 사람이 기도했다고요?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마태복음 17장 18장 19절에 예수님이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 사람이 누구 이름으로 모여서? 예수 이름으로 모여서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합심해 기도할 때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시겠다 약속하셨어요. 아멘. 우리 목장 표어가 두 번째 뭡니까? 기도의 응답이 나타나는 목장. 아멘. 여러분 기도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 집에서 혼자 하는 것보다도 목장에 모여가지고 목장장님과 같이 목장실과 같이 기도하면은 훨씬 하나님의 능력이 강하게 나타난다 그 말씀이에요. 목장 예배 드릴 거요? 안 드릴 거요? 예? 목장장님이 목장 예배 드립시다. 턱 쏘고 안 드려. 왜 전화해요? 목장장 여러분 위해서 정말 수고 많이 하십니다. 그걸 아시라고 말씀해요. 누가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해요? 예? 목장장님 정말로 여러분을 위해서 여러분의 믿음이 잘 자라도록 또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시는데 그게 쌀쌀맞게 대하지 마세요. 전화하는데 톡 끊고 말이죠. 모른 체하고 목장님 상처받아 시험 들어요. 목장님 전화 오면은 따뜻하게 수고하세요. 그렇게 하시고 맛있는 거 있으면 좀 드리세요. 목장장님 갖다 드려. 또 돈도 드리세요. 심방한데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돈도 좀 드리시고 또 뷔페집 좋은 거 있으면 갖다 표도 좀 드리고 영화가 있으면 좋은 표도 갖다 드리고. 못마땅해? 왜 아멘 안 해요? 한 사람이 기도하는 것보다도 두 명, 세 명이 기도하면 훨씬 효과가 빠르다고 말씀해요. 아멘? 여러분의 기도 제목과 혼자만 애쓰지 말고 목장에 모여가지고 부르짖어 기도해. 응답 분명히 됩니다. 100% 제가 장담해요. 아멘? 믿습니까? 믿습니까? 모일 거 안 모일 거예요? 지금 이 모임에서는 합심 기도가 안 돼요. 주중에 목장에서 모일 때 합심 기도가 되는 겁니다. 아멘? 믿습니까? 예.
영국 런던의 템즈 강변에 국회의사당이 있고 거기에 빅벤이라는 큰 시계탑이 있는데 이 시계탑에 얽힌 실화입니다. 2차 대전 때 일어난 실화입니다. 1940년 독일의 히틀러가 그때 당시에 최신의 비행기를 200대를 제작했어요. 그래가지고 그 최신의 비행기를 가지고 영국 본토를 공격하려고 지금 200대가 날라옵니다. 영국은 불과 몇 대밖에, 허름한 비행기 몇 대밖에 없어요. 꼼짝없이 영국은 망하게 생겼습니다. 그런데 독일 비행기 200대가 오다가 갑자기 방향을 180도로 바꿔갖고 독일 쪽으로 다시 도망가는 거예요. 그러더니 200대 가운데서 185대가 추락을 합니다. 15대만 독일로 갔어요. 영국에서 생각할 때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사건이 이것이. 영국에는 지금 몇 대밖에 없는데 200대 그 최신의 비행기가 날라오다가 되돌아가면서 185대가 다 떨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포로로 잡힌 독일군 조종사들을 신문합니다. 우리 영국은 전투기가 낡은 거 몇 대밖에 없는데 왜 갑자기 뒤를 방향을 바꾸고 돌아갔습니까? 그러니까 독일군 조종사가 하는 이야기가 뭐라고요? 분명히 수백 대였는데 영국에는 몇 대밖에 안 되는데 독일군 조종사 눈에는 지금 몇 대를 본 거예요? 500대, 600대로 보이는 거예요. 놀래갖고 다 도망가는데 자기들끼리 치여받고 다 떨어져 버린 거예요. 그때 영국에는 보이지 않는 무기가 있었습니다. 국회의사당에 있는 빅벤이 시계탑에서 시계가 울리면은 모든 영국 국민이 하던 일을 멈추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아멘. 그 기도의 힘이 독일군을 교란시키고 자멸하게 만든 거라고 말씀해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씀해요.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에서 나가지고 홍해가 바다가 가로막히 뒤에서는 바로 최정예 군대가 쫓아 꼼짝없이 죽습니다. 앞이 캄캄해요. 그런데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서 홍해가 갈라지더라고 말씀해요. 이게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씀해요. 아멘. 옆 사람 손을 꽉 낙심하지 마세요. 절망하지 마세요. 포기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주신 강력한 영적 무기를 사용합시다. 아멘. 바빠서 기도 못 하십니까? 예? 미국의 그 유명한 윌로우 크릭 교회 빌 하이벨스 목사님이 쓴 책이 있는데 책 제목이 뭐냐? 너무 바빠서 기도합니다.
너무 바빠서 기도합니다. 여러분 지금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국가적으로 비상사태예요. 환란의 때입니다. 위기의 상황이에요. 몰라요? 우리나라가 지금 어떤 상황인지 모릅니까? 대통령이 없어요, 지금. 실업자가 137만 명이에요. 청년들이 일자리가 없어. 북한은 곧 핵실험합니다. 핵미사일로 위협하고 있고요. 중국은 사드 근데 말로 하지 않겠대요. 군사적으로 공격하겠대요, 우리나라를. 일본은 독도 자기 땅이라고 혼란스러운 땅에서 지금 국정교과서 다 집어놨어요. 지금 나라가 비상사태라고 말. 자빠져 잠만 잘래요? 예? 나라야 망하든 나만 잘 먹고 잘 살면 되는 거예요? 대한민국 망하면 다 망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대한민국 망했는데 여러분 어디로 가는 거예요? 기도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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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부터 특별 새벽기도 나오세요. 아멘.